자, 35번 하겠습니다. 35번 물위기에 대한 얘기고요. 이 물위기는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근데 방치된 정치적 문제입니다. 아, 해결 안 한다는 얘기지, 그치? 볼게요. 오늘날 물위기는 정치적입니다. 자, which is to say의 뜻은 즉 말하자면 뭐 이런 뜻이죠. 즉 불가피한 것도 아니야. 그리고 우리의 능력을 넘어선 것도 아닙니다. 자, 고칠 수 있는 능력이겠죠. 능력 뒤에 to부정사 꾸며줘요. 따라서 기능적으로 선택적입니다. 정치적이라고 얘기했지. 즉 다시 한번 못 고치는 거 불가피한 것도 아니고 고칠 수 없는 것도 아닌데 안 고쳐. 그러니까 선택적인 거죠. 자, 그게 바로 한 가지 이유입니다. 즉, 물위기가 선택적이라는 게 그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괴로운 한 가지 이유죠. distressing 괴로운입니다. 즉, 풍부한 자원이에요. 근데 make 목적어 형용사를 쓰면 뭐뭐를 뭐뭐하게 만들다. 근데 make를 수동태로 바꾸면 be made 다음에 이 형용사는 그대로 있습니다. 뭐뭐하게 만들어지다니까 희귀하게, 드물게 희귀하게 만들어진 바로 풍부한 자원이에요. 정부의 태만, 그리고 무관심을 통해, 그리고 나쁜 infrastructure, 사회 기반 시설이죠. 그리고 contamination, 오염, 그리고 부주의한 도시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희귀하게 만들어진 자원입니다. 자, 필요가 없죠. 물 위기에 대한 건 원래 필요가 없어. 바꿔 말하면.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water crisis겠죠. 그죠? 어쨌든 물 위기를 가지고 있고, 아, 많은 걸 하고 있지 않아. 그걸 다루기 위해서. 자, 어떤 도시들은 잃어버립니다. 더 많은 물을 누수로 잃고 있어요. 뒤에 그들이 배달하는 것보다입니다. 집에. 심지어 미국에서는 누수와 도둑질이죠. 그죠? 도난입니다. 이게 account for, 차지하고 있다. 추정된 손실을 차지합니다. 16%네요. 담수의 16%죠. 그죠? estimate 추정하답니다. 브라질에서는 추정값이 40%입니다. 4번 답이에요. seen pp로 시작했으니까 보여지는 뭐 이거죠. 보여지면서죠. 양쪽의 경우에서 보여지면서 어디에서든지 양쪽 어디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처럼이네. 자, 이 선택적 부족 이거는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inequity 불평등이죠. 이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컴마 찍혔으니까 뭐뭐 하면서 아니면 그리고 뭐뭐 한다 하시면 되죠. 자, 그리고 남겨두고 있습니다. 뭐를? 21억 명의 사람을 안전한 식수 없이 그리고 45억 명의 사람들을 적절한 위생이 없이죠. sanitation 위생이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그래 주제에 물위기 해결할 수 있는데도 해결을 안 하고 방치돼 있는 정치적 문제가 되겠습니다. 35번 끝났습니다.